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골로새서 3장 16절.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에 영적인 메마름을 느끼시나요? 오늘 골로새서 3장 16절 말씀은 우리의 삶과 공동체가 어떻게 영적으로 풍성해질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비결을 알려줍니다. 함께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묵상해봐요. 골로새서 3장 16절은 그리스도인의 삶과 공동체의 핵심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여기서 그리스도의 말씀은 하나님의 진리인 성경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 우리 마음과 생각, 삶 전체에 풍성히, 즉 충만하고 넘치도록 존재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순종할 때 말씀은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둘째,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할 때 나타나는 첫 번째 열매는 바로 지혜입니다. 이 지혜는 세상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영적인 통찰력입니다. 이 지혜는 개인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는 공동체적인 나눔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서로를 영적으로 세워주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이 충만할 때 나타나는 두 번째 열매는 바로 찬양과 감사입니다. 말씀이 주는 기쁨과 감격이 내면에서 우러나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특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말씀이 주는 평안과 소망으로 인해 감사함이 넘쳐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질 때 우리는 참된 지혜를 얻고 서로를 사랑으로 세우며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말씀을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말씀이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채우도록 합시다. 우리 가족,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여 지혜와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로 함께 해주세요. 말씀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